역대 공연 영화 순위 일 위에서부터 십 위까지 딱 발표됐는데 바로 그 탑 텐의 삼 위 그대 고맙소, 그 다음에 칠 위 바람 따라 만나리가 올랐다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역대 공연 영화 순위가 발표가 됐는데요. 팔월 이일에 기사로 났습니다. 자, 공연 영화 어떤 것일까요? 콘서트를 하는 이 장면 장면들을 찍어서 영화로 편집해서 만들어서 상영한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 공연 영화 순위 일 위에서부터 십 위까지 딱 발표됐는데 바로 그 탑 텐의 삼 위 그대 고맙소, 그 다음에 칠 위 바람 따라 만나리가 올랐다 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삼 위에 그대 고맙소, 그리고 칠 위에 바람 따라 만나리입니다. 아, 숫자도 참 좋은 게 보통 끊을 때에 탑 쓰리, 탑 세븐, 탑 텐 이렇게 끊잖아요. 그래서 탑 세븐에 바람 따라 만나리가 올라가고 탑 쓰리에 그대 고맙소가 딱 올라갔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탑 쓰리에 올라간 그대 고맙소, 다소 탑 쓰리가 아니어서, 아, 탑 원이 아니어서 또는 탑 투가 아니어서 아쉬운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탑 쓰리가 된 것만 해도 사실 엄청나고 어마하고 어마어마하고 역대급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대 고맙소가 탑 쓰리 차지하고 바람 따라 만나리가 탑 세븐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드리, 말씀을 더 전해드리면서 제가 또 해설을 진행해 드리는데요. 우선 이 기록은 당분간 깨지지 않을 기록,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탑 쓰리 밑으로 이 기록을 깰 만한, 아, 이런 뮤지션이나 또는 아티스트나 또 이 가수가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당분간 깨지지 않을 대기록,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물론 탑 세븐에 위치한 바람 따라 만나리는 또 이후에 어떤 인기를 얻은 탑 가수가 출연해서 공연 영화를 딱 만들 때에 또 탑 세븐 위로 뭐 탑 식스, 탑 파이브 올라갈 가능성은 좀 있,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록은 뭐 깨질 수밖에 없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탑 세, 아, 탑 쓰리에 포진한 그대 고맙소는 아마 당분간 깨지지 않을 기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나 이것은 앞으로 깨져야 할 기록이다 라고 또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깨져야 될 기록일까요?
바로 다시 활동을 하고 또 다시 콘서트를 하면서 그 활동하고 콘서트를 한 것을 촬영을 해서 편집을 해서 음악 영화로 만들 때 자기 기록을 자기가 깨는 것이죠. 그래서 그대 고맙소 탑쓰리 위로 탑투나 또는 탑원 이렇게 기록이 깨지는 것. 그래서 자기 기록을 자기가 깬다. 자신의 기록을 스스로가 깬다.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또 새로운 목표를 달성해서 이제는 탑쓰리가 아니라 한 단계 올라간 탑투가 되고 또 앞으로 탑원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또 도약할 수 있는 이런 기록, 깨지는 기록, 자신이 깨는 기록, 자신이 더 세우는 기록, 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어, 장차 또 앞으로 해외 공연 음악 영화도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물론 인생은 뷰티풀이라는 이런 이 영화에서 또 해외와 관련된 촬영이 있었지만, 어, 그것은 좀 이 여행 영화 성격이, 성격이죠. 인생은 뷰티풀 그 안에, 어, 노래도 나오긴 하지만 공연, 콘서트 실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장차 해외에서 콘서트를 열고, 특히 이제 이 뉴욕 또는 엘에이에서 아르스트라 콘서트를 펼쳤는데, 아, 이제는 뉴욕, 이 뉴욕하고 또는, 아, 엘에이가 아닌 유럽 쪽에서, 그리고 유럽에서 할 때 이제는 클래식 콘서트를 하고, 또 유럽 쪽에서 클래식 콘서트를 할 때 장차 또 안드레아 보첼리 같은 이런 거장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콜라보를 하고 하는 이런 음악 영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유럽에서 클래식 콘서트를 하면서 그것을 영화로 찍어서 유럽의 풍경과 함께 나오는 최고급의 해외 공연 영화 영상. 자, 이것이 나와서 또 기록이 깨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바람 따라 만나리는 여행과 음악을 서로 믹싱했죠. 그래서 바람 따라 만나리에서 콘서트에서 부르는 이 노래 영상이 전체적으로 포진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군산 군도에서 이제 여행하고 쉬고 힐링하는 이 여행이 같이 이 섞여서 음악과 여행 또는 여행과 음악, 영화라는 이 컨셉으로 대성공을 이뤄냈습니다.
그럴 때 앞으로는 유럽에서 클래식 콘서트라는 이 음악 장르와 그 다음에 유럽 여행, 어, 인생은 뷰티풀은 이태리였다고 한다면 이 유럽 여행을 이제는 이태리가 아닌 다른 쪽에, 또는 이태리 안에 있, 있는 특별한 뭐 산타루치아도 되고 베네치아도 되고, 어, 이 인생은 뷰티풀, 뷰티풀과는 좀 다른 그런 여행지를 선택을 해도 되겠죠. 좀 지, 또는 지중해 풍광을 이렇게 담아도 되고, 어쨌든 장차 나와서 우리의 이 음악과 그 다음에 이 설레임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것, 그리고 장차 나와서 이 유럽의 클래식 분위기로 그 다음 유럽 풍광을 같이 결합시킨 이런 영화가, 음악 공연 영화가 나와서 대기록을 경신했으면 좋겠다. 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자, 팔월 이일자 기사에 역대 공연 영화 순위가 발표됐는데 탑쓰리에 그대 고맙소가 올랐고 탑세븐에 바람 따라 만나리가 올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해설해 드렸습니다. 해설해 드린 대로 우리의 기대가 충족되고 기대가 완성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대 공연 영화 순위 일 위에서부터 십 위까지 딱 발표됐는데 바로 그 탑 텐의 삼 위 그대 고맙소, 그 다음에 칠 위 바람 따라 만나리가 올랐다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